아버지 하나님, 지난밤에도 우리 생명을 지키시고 호흡을 붙드사 오늘 아침에도 일어나게 하시고 평범한 일상을 시작하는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 앞에 서서 주의 음성을 듣고 인생을 주와 함께 걸어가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게 하시며, 말씀이 언제나 성령의 역사로 우리를 이끌어가사 죄에 빠지거나 시험에 들지 않게 하옵시며, 우리의 인생과 삶을 모든 상황에서 믿음으로 반응하며 감사로 결론 맺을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선택과 결단이 있도록 오늘 하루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악으로부터 지키시옵소서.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옵소서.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의 일상의 삶을 통해서도 이루어지도록 축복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듣습니다. 주여 성령으로 조명하사 깨닫는 은혜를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 역대상, 우리 어제 말씀 이어서 계속해서 역대상 6장, 역대상 6장 1절 먼저 읽겠습니다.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49절에서 53절. 자, 역대상 6장 49절에서 53절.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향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르아살이요, 그의 아들은 비느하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북기요, 그의 아들은 웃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히야요, 그의 아들은 므라욧이요, 그의 아들은 아마랴요, 그의 아들은 아히둡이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아스이더라. 아멘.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역대상 우리가 강해를 하면서 이제 5장까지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6장의 말씀을 통해서 레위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섬김을 받으시는데, 이 원리를 통해 하나님이 받으시는 섬김의 원리가 5가지로 오늘 6장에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상 6장에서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고 그들을 성소와 성막에 대한 모든 일의 전반사를 맡기시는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를 어떻게 받들고 섬겨야 하며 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섬겨야 하나님이 기쁘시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사역과 헌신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듣고 그렇게 꼭 섬기시길 바랍니다. 성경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섬겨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아, 이렇게 섬기면 좋겠다, 저렇게 섬기면 좋겠다 하는 여러 가지 방법론이 있겠지만, 그러나 그 방법론이 하나님의 방법과 맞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어제 살펴본 대로 하나님께서 받지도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도 않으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섬겼던 그 섬김들이 한평생의 섬김이 너는 너의 일을 했어. 너는 너가 좋아하는 것 했지. 너가 나의 일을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열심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 위해서만 몸을 드립니다, 시간 드립니다, 물질 드립니다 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방향성이에요. 방향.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는 섬김이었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인가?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결과만 좋으면 됐다 생각하면 안 돼요. 주여 주여, 내가 주를 위해서 선지자 노릇도 했고 귀신도 쫓아냈고 뭐 별별 능력을 다 행했는데 나를 모르시나이까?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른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에게서 떠나가라. 도무지 모르신대요. 자기 마음대로 섬긴 거예요. 주의 뜻대로 섬기지 못한 겁니다. 자, 바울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경기장에서 경주하는 자들이 여럿 있지만은 우승하는 사람은 한 사람이더라. 근데 우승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꼭 1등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법대로 해야 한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해야 돼요. 법대로. 자, 권투 선수 하는 사람이 상대방을 놓고 권투를 해야지. 허공을 치는 권투 선수가 어디 있는가?
아무리 내가 빨리 달리고 싶다 해서 정해놓은 규칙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1등을 해도 탈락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철저하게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말씀에 매여 있을 줄 알아야지. 교회 안에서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는데 보니까 육신의 열매를 가득 맺고 있어요. 막 부엌 봉사합니다. 나는 주일학교 선생님 합니다. 나는 성가대 합니다. 하는데 보니까 맺는 열매가 무슨 열매라고요? 성령의 열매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일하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바르게 하는 게 문제지. 방향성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레위 지파의 레위는 야곱의 12 아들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레위의 후손들이 있겠죠. 그렇죠? 레위의 여러 후손들이 있습니다. 근데 레위의 후손 가운데서 오늘 1절을 보면 고핫, 게르손, 므라리 이 세 명의 아들의 자손들은 어떤 일들을 하나님이 맡기셨냐 하면 성막을 중심으로 일하는 것을 맡기신 겁니다. 그러니까 고핫은 성막의 이 기구들, 거룩한 언약궤를 담당해서 고핫 자손들이 어깨에 메고 운반을 했습니다. 게르손은 장막의 천과 휘장을 담당했어요. 장막 천이 있죠. 뭐 해달 가죽으로 이렇게 무슨 가죽으로 만들고 천으로 짜고 막 했던 그러한 천막 천과 휘장을 담당. 므라리는 성막의 기둥이 있겠죠. 기둥과 받침대, 구조물 이렇게 구분해서 성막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이 붕 뜨면 이동을 할 때 이들이 손을 댈 수가 있었습니다. 누구도 손을 못 댑니까? 일반 백성은 절대로 손대면 안 돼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고 부정을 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걸 기뻐하지 않고 충돌해서 그들을 죽이시기까지 하는 겁니다. 이런 일들을 했고 그 가운데 아론은 어떤 역할을 했느냐? 아론에게만 하나님께서 뭘 주시느냐? 제사장과 대제사장의 권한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아론의 후손이 제사장이 돼요. 하나님이 구별해서 레위 지파를 세웠지만은 질서가 있는 겁니다. 레위 지파 가운데서도 고핫, 므라리, 그리고 게르손, 여기는 성막 기구만, 물건만 담당하고 제사를 담당하고 지성소에 들어가고 이런 일들은 아론과 그의 자손들을 통해서. 그런데 아론 가운데서도 자손 가운데서도 대제사장은 몇 명입니까? 한 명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그래서 오늘 레위 지파 가운데 모세도 레위 지파 사람이죠. 그렇죠? 레위 지파에 소속한 자손이라 해요. 자손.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는 지도자로 세우시고 아론은 대제사장으로 세우사 제사를 집례할 수 있는 특권과 은혜를 그 두 형제에게 주셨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인데, 이 레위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섬겨야 하는가, 하나님을. 내가 하고 싶다 해가지고 계속해서 그냥 그 마음대로 교회에 그냥 들어와서 쑤시고 돌아다니면서 막 해야 하는가? 어떤 원칙과 원리와 질서가 있는가? 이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어지럼의 하나님이 아니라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계급이 있다는 게 아니에요. 계급. 교회 안에 계급이 어디 있습니까? 모두가 다 믿음의 형제들이지. 목사도 형제예요, 형제. 주의 종이라 해서 뭐 특별하게 무슨 특별한 권한을 받은 사람인 것처럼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말씀을 받았으니 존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니. 모두가 주 안에서는 다 똑같아요. 거룩한 제사장, 하나님이 보실 때 아름다운 택한 족속, 왕 같은 제사장들. 여러분도 왕 같은 제사장, 저도 왕 같은 제사장. 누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나 질서가 있어요. 질서. 세우신 하나님의 질서가 있어요. 질서. 질서를 따라서 섬겨가는 것. 그래서 오늘날 교회를 섬기고 가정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봉사를 하고 오늘 섬기는 모든 성도님들은 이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섬김, 기뻐하시는 섬김, 그 원리 첫 번째는 하나님은 질서 있게 섬기는 것을 요구하신다. 다 구분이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감정으로 해서는 안 돼요. 무질서하게 해서도 안 됩니다. 질서 안에서 헌신해야 돼요. 그래서 직분도 강단을 통해서 선포할 때 직분이 시행이 되는 거예요. 투표도 하고 서리 집사는 임명을 하고 안수 집사, 권사, 장로는 투표를 하고 그 다음에 교사들은 자원함으로 주의를 해야 하니까 우리가 싹 다 부서별로 나눠주잖아요. 성도님 전체에게 자원함으로 올해에 섬길 곳을 선택해서 기도해서 자원함으로 제출해 주세요 해서 자원함으로 나오신 분들, 또 권면에 의해서 마음에 감동이 되는 대로 1인 1사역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합니다.
억지로 마지못해 못해요. 권면했는데 안 하면 안 시킵니다. 시켜서도 안 됩니다. 감당도 못합니다. 주의 일은 억지로 마지못해 안 됩니다. 주님 기뻐하지 않아요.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기도. 마음의 감동을 따라서 주시는 은사를 따라서 하나님의 은사가 분명한지, 그래서 반드시 섬기려고 한 사람들은 내 은사가 어떠한 은사인지를 점검해야 돼요. 그리고 주께 묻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성림교회로 보내주셨는데 이 교회에서 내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주여, 내가 무엇을 하리이까? 내 은사는 이런 은사이고, 그리고 이 은사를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겁니까? 사람입니까? 목사를 위해서입니까? 착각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교회를 섬기는 것은 주님을 섬기는 거예요. 최종적으로 영광 받으신 분이 주님입니다. 세워지는 것은 교회입니다. 주님이 피값으로 산 몸된 교회. 저는 억지로 안 시킵니다. 억지로 시켜봤더니 안 돼. 감당도 못하고 안 돼요. 기다려줘야지. 그러나 어느 날 은혜를 받았습니다. 도전을 받았습니다. 어떤 계기가 나에게 찾아왔어요. 그래서 저는 목회 34년 동안 하면서 많은 사람 봤습니다. 어떤 사람 봤느냐? 병중에서 고통을 받고 그제서야 내가 주를 위해서 살아보겠습니다. 건강 주시면 내 주를 위해 살아보겠습니다. 정말 건강을 주시니까 주를 위해서 사는 사람도 봤고요. 그리고 껄껄껄 하신 분도 봤어요. 그때 섬길 걸, 그때 드릴 걸, 그때 봉사할 걸. 그런데 기회가 날아가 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때. 그래서 일은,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일은 일할 수 있는 때에 해야 합니다. 우리 장로님들 여러분 아시지만 얼마나 헌신하고 얼마나 애를 쓰고 일하십니까? 그러나 모두에게 하나님이 다 기회를 그렇게 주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주신 기회에는 기한이 있어요. 기한이. 우리 죽음에도 기한이 있고 여러분이 일하는 것도 기한이 있어요. 기회를 붙잡으셔야 돼요. 주를 섬길 수 있는 기회, 주를 높일 수 있는 기회. 마태복음 25장에서 있는 어리석은 이 한 달란트 받았던 어리석은 자와 같이 주인이 무서워서 내가 이 달란트를 활용을 했다가 까먹어버리면 주인에게 더 호통을 받을까봐, 더 책망을 받을까봐 고이 묻어뒀다가 주인이 올 때 내놨거든요. 뭐라고 말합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아. 악하다고 말합니다. 왜 악합니까? 하나님의 의도를 모르는 거예요. 뜻을. 주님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열심을 품어야 돼요. 누구 열심? 하나님을 향한 열심. 주를 사랑하는 열심. 그러니까 주를 사랑하는 자는 행동이 나오게 돼 있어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행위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교회를 사랑하는 것만큼 헌신이 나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 비근한 예로 여러분들이 부부생활하죠. 남편을 사랑하는 만큼 헌신이 나와. 자식을 사랑하는 것만큼 사랑하는 행동들이 나오는 겁니다. 나는 사랑하는데 말로만 하고 있는 게 사랑입니까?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역대상의 강해를 쭉, 히브리서 강해를 마치고 역대상 강해를 1장에서부터 쭉 해왔습니다. 지금 이 인물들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겁니다. 나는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드리든 아니면 봉사를 하든 교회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는 언제나 단순한 감정으로 해서는 안 된다. 성막의 각 부분을 정해진 규칙에 따라 담당한 것처럼 질서 있게, 건의도 질서 있게, 그냥 하는 말이라 해서 그냥 막 씀뿍씀뿍 말하지 말고 질서를 밟아요. 위원장에게 말을 하고 부장에게도 말을 하고 순원들은 순장님에게 말씀을 해서 이런 부분이 있는데 제가 건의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차츰차츰 알려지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 교회가 고칠 것은 고치고 수용할 건 수용하고 해명하고 설명할 것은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질서 안에서 하셔야 된다. 그 가운데 하나가 뭐냐? 봉사하는 것. 하나님의 기준에 맞게 질서 안에서 하는 것. 그 다음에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 하면은 예배 드릴 때, 예배 드릴 때. 예배 드릴 때. 여러분 예배 드리기 위해서 준비하십니까? 예배 드리기 위해서 어느 정도로 준비하십니까? 마음으로 준비해야 돼요. 토요일 날 저녁은 일찍 주무셔야 돼요. 주일에 졸지 않기 위해서. 사역에 지장이 없도록 거룩한 주일을 거룩하게 봉사하고 예배하고 교제하고 섬기고, 내 날이 아니라 주의 날이니까 주께 영광을 드리기 위해서.
어떤 성도들은 뜨거운 열정으로 막 예배팀에 참여를 합니다. 그런데 리더의 지시를 따르지 않아요. 자기 방식대로 막 하려고 해서 특히 성가대 내지는 이 찬양대 시험이 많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질서를 따르지 않기 때문에. 내 생각하고 다른 거예요. 내 마음에 안 들어. 소외됐다고 느껴져. 그러면 감정적으로 막 해나가려고 그래요. 절대로 교회는 계모임이 아닙니다. 친교 모임이 아닙니다. 딴따라 하는 것처럼 무슨 뭐 찬양 예배, 뭐 노래 연습장이 아니에요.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는 영광스러운 영광이기 때문에 경건함과 경외함으로 질서를 따라서 불협화음이 없도록 열매가, 성령의 열매가 맺어가면서 섬겨야 됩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여기에 미움이 있고 불편이 있고 막 시기하고 다툼이 있고 수근수근거림이 있고 없을 수는 없겠죠. 없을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그대로 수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가면은 질서를 무너뜨리는 자, 하나님이 받으시는 섬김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래서 열심히 기도하셔야 돼요. 예배 준비를 위해서, 봉사를 하기 위해서 기도를 해야 돼요. 기도. 시험의 도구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교회에 들어가서 거친 돌이 돼서는 안 되겠잖아요. 들어가는 곳마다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아름다운 섬김의 사람들이 돼야지. 들어가는 곳곳마다 분란을 일으키고 들어가는 곳곳마다 문제를 일으키면 어찌 되겠어요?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오늘 내일도 이 말씀 드릴 텐데 여러분 한번 성경을 한번 양심껏 읽어보세요. 자, 뭐 전통이 어떻더라, 어떤 교회가 어떻더라, 막 이런 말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한번, 자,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부터 한번 쭉 읽어보세요. 산을 옮길 만한 믿음도 있고 내 몸을 불살라서 구제도 하고 순교도를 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뭡니까? 얼마나 은사가 출중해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런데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아무런 유익도 없어. 사랑이 없으면, 사랑으로 하지 않는 모든 것 주님 앞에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동기가 뭐야 됩니까? 예배하는 동기, 섬기는 동기, 교회 생활하는 동기, 자기 자신을 나타내고 자기 자신을 인정하고 자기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 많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그래서 죽었어요.
존재감을 나타내게. 바나바처럼, 바나바는 막 재산도 많은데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고 사람들이 막 교회에서 막 알아주는 거거든요. 왜? 헌금을 많이 하니까. 자기 재산을 팔아서 막 구제하면서 하니까 얼마나 인정을 받겠어요. 나도 인정받고 싶어. 아나니아. 그래서 선뜻 서원을 했습니다. 재산 바치겠다. 그런데 절반쯤 놔두고 절반을 바쳤는데 그것도 잘한 거죠. 그러죠? 한 푼도 안 바친 사람들이 있는데 절반 바친 거 잘했잖아요. 그러나 속이는 것도 하나님을 속인 겁니다. 사람을 속인 게 아니라. 누구를 상대로 했으니까? 교회를 상대로 한 거예요. 교회를. 여러분, 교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막 이 교회도 있고 저 교회도 있고 막 그러죠. 지구상에 있는 모든 교회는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것이에요. 주님의 몸. 그래서 이단이 아닌 이상 우리가 두세 사람이 모여 있는 그 교회는 주님의 몸으로 인정하면서 소중하게 섬겨가야 돼요. 여러분이 이쁘든 안 이쁘든 믿음이 크든 적든 그것은 하나님의 소관이에요. 하나님이 기르실 거예요. 자라게 하실 거예요. 믿음이. 목사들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도해 가실 거예요. 중요한 것은 우리는 섬기라고 부름을 받은 겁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의 믿음을 담당해 주면서 그들을 믿음 없다고 내치지 말고 그들을 포용하고 그들을 기다려주고 바른 길로 인도하고 기도해 주며 그 일들을 우리가 감당해야 돼요. 나는 뭘 해야 됩니까? 여러분 각자는 질서 있게, 질서를 따라서, 자기 방식이 아닌 교회의 방식을 따라서, 교회의 헌법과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하나님을 섬겨가는 것. 이러한 섬김을 주님이 기뻐하시고 받으신다. 그러므로 첫째는 뭐라고요? 질서 안에서 섬겨가라. 내 방식, 내 뜻 고집해서는 안 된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교회를 딱 오면은 저번 교회에서는 이랬는데요. 그러면 저쪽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실 거지 뭘라고 여기로 옵니까? 여기를 오면 교파 따라서 다른 것이 있어요. 질서가. 그러면 그 질서에 순응해서 따라가는 거, 배워가는 거, 그 질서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입각해서 세운 질서란 말이에요. 이게 행정 질서가.
우리는 장로교의 전통을 따라서 당회 정치를 합니다. 침례교는 회중 정치를 해요. 장로가 없어요. 안수 집사도 없어. 권사도 없어. 그냥 집사야. 그 집사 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거기는. 집사가 장로처럼 그렇게 귀한 직분인 거고. 예, 장로교는 권사도 있고 서리권사도 있고 무슨 권찰도 있고 많은 일들을 통해서 일할 수 있도록 직분을 쪼개놨어요. 성경에 입각해서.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질서 있게 움직여갈 수 있도록. 그래서 성도가 장로 역할을 못해요. 장로님은 반드시 투표를 통해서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을 통해 당회를 열고 그 당회가 교회의 결정이 됩니다. 마치 국회의원을 우리가 뽑으면 국회의원이 입법활동을 하죠. 그때 국민들이 투표합니까? 안 해요. 국회의원들이 투표를 해. 왜? 권위를 이양해줘서. 누구에게? 국회의원에게. 그래서 국회의원을 잘 뽑아야 되는 거죠. 질서입니다. 질서. 이러한 것이 교회 안에는 엄연하게 존재하니까 하나님의 역사 안에 질서를 존중하면서 걸어가는 것은 지혜다. 그것을 허물어뜨리는 것은 교만이다. 하나님 능하신 손 안에서 겸손하게 우리가 존중할 자는 존중하고 순종할 자에게는 순종하고 섬길 자에게는 섬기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질서 있게 밟아 나아가면 하나님의 교회가 아름답게 은혜 가운데 성장해 갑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 우리 성림교회 안에 있도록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시고 방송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이 부분을 절대로 명심하셔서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라 질서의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고 이렇게 섬겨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받들고 섬기는 하나님의 종들이 착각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 생각, 내 판단이 다 맞는 것처럼 어리석게 섬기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교회에 발생되어지는 모든 질서, 그 질서 안에 순응하고 그 질서를 따르며 하나님이 세우신 원칙과 질서 안에 하나님 섬겨갈 수 있는 예배, 섬겨갈 수 있는 봉사와 섬김이 되도록 하나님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사 무질서하거나 또 사람들의 파당을 이루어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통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 어리석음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